이걸 했는데 저의 마음은 스케치가 사실 요게 아닙니다. 네, 오늘은 구리 먼저 그릴게요. 음, 구리 사진이 올라와가지고 네. 키키키키. 어제 올라왔는데 제가 못 봤어요. 그래서 원래 러프하게 그려놨었는데 음, 일단 아침에 교회 가서 조금 그리고 오늘은 일단 시작해봅니다. 그냥 구리는 올라온 건 다 그려야지 이러고 있어요. 일요일이었고 오늘 조금 추웠죠. 음, 그랬습니다. 아, 근데 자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소란스러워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오늘은 조금 조용하게 얘기를 할게요. 제 말, 제 말 들리세요? 크크크크크크. 아무도 없어서 사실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물어볼 수가 없지만 어쨌든 오늘은 좀 속삭이면서 할게요. 저는 구리 그리는 게 너무 좋아요. 왜냐면 구리 그리면서 그림이 많이 늘었거든요. 구리는 이창섭님 멍멍이에요. 딸내미고요. 비그립니다. 코가 살짝 까졌대요. 이 사진을 보니까 또 알겠네요. 사실 아침에 그렸는데 시간이 없어서 너무 러프하게 그려가지고 조금 자세히 그려볼게요. 아, 그리고 오늘 임현식님 락 페스티벌 했잖아요. 못 가서 조금 속상해요. 그래서 아침에 이걸 그리는데 제가 또 약간 아, 조금 그림이 늘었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그리는데도 또 그냥 잘 그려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저 혼자 그렇게 생각했다고요. 눈을 또 너무 크게 그렸네요. 조금 작게 그릴게요. 너무 졸린가 봐요. 그럴 수 있죠.
오늘은 교회를 갔다 왔고 재밌는 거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일요일을 보내셨나요? 저 방금 전까지 신비한 동물사전 보고 왔거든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갑자기. 제가 살짝 약간 지금 판타지가 필요한 것 같아서. 네. 사실 저는 해리포터보다 신비한 동물사전을 좋아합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어요. 막 엄청 모르겠어요. 그게 더 재밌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해리포터, 반지의 제왕, 그리고 신비한 동물사전 세 개 중에 어떤 걸 좋아하세요? 아무도 대답을 안 하시겠지만 <laughs> 저는 동물사전 일 등입니다. 제가 조금 선한 마음을 갖기로 했거든요. 그랬더니 어, 네, 좋은 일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있는 건 이구리예요. 말을 그냥 하고 싶다. 진짜 답답하다. 그냥 해야겠다. 이 속삭이는 거 못하겠어요? 아, 일단 <clears throat> 그리면서 살짝 그리면서 얘기를 좀 해볼까요? 구리는 멍멍이에요. 저는 올라오면 구리 사진은 거의 그리거든요. 근데 아, 이게 창고 계정으로 올라와가지고 몰랐어요. 그러다가 잘못 눌렀는데 아, 제가 스토리를 보는 게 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약간 잘 못 보는데 어, 구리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내가 이걸 못 봤구나 이래가지고 그래서 열심히 가져왔습니다. 원래는 아침에 한번 그렸어요. 근데 음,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쁘게 못 그린 것 같아요. 한 번 더 그립니다. 원래 두 번째 그리면 두 번째 더 잘 그리거든요. 이건 뭐 제가 몇 년째 그리면서 늘 생각하는 거예요. 두 번째 그리는 게 무조건 예쁘다. 그렇죠.
오늘도 조용히 저와 함께 그림 그려주세요. 음, 사실 월요일로 가는 새벽이라서 오늘도 뭔가 여러분들이랑 막 얘기를 하면서 수다 떨고 싶지만 그럴 멤버가 없네요. 그냥 제가 열심히 그릴게요. 음, 제가 요즘에 약간 코를 이 브러쉬, 아 잠깐만, 어, 있죠. 이 브러쉬로 그렸더니 코가 좀 리얼해요. 그렇지 않아요? 이 약간 스프레이 흩뿌리듯이 나가는 게. 그래서 일부러 여기는 좀 비슷하게 그려요. 원래 있는 친구랑. 그리고 최대한 활용합니다. 이게 고운 입자가 아닌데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포인트 될 만한 데는 좀 살짝살짝 찍어 놓을게요. <laughs> 아, 이게 속삭이는 게 불편하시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아, 근데 여기가 우리 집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네, 조심해야 됩니다. 집주인이 깰까봐요. 집주인한테 혼나요. 왜냐면 제가 거실에 있거든요. 영화 보려고 지금 켜놨다가 화장실 해야 돼서 바로 켰어요. 사실 저는 빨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노란색이 참 땡기는 날이에요. 아, 사실 아까 그 아크릴 보드를 좀 그렸거든요. 하, 근데 이게 실물은 역시 조금 힘들어요. 색깔도 좀 다양하게 쓰고 싶고 하는데 에휴, 에이그, 에이그, 어렵네요. 많이 어려워가지고 조금 속상해요. 하지만 잘하겠죠, 언젠가는. 그 언젠가를 꿈꾸며 오늘도 그려봅니다. 어, 오늘은 영화를 되게 많이 봤어요. 갑자기 영화가 확 땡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오늘 영화를 몇 개 봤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그런 날이 있거든요. 갑자기 막, 막 이렇게 몰아쳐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거에만 되게 집중하는데 오늘은 영화였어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영화가 신비한 동물사전인데 반 보다가 왔거든요. 야작실 끄고 아마 저는 영화를 좀 더 보다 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진짜 지금 약간 판타지 충전해야 되는, 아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저 판타지 충전해야 되는 시간이거든요. 이거 멘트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보리 씨 회의 중에 주무시면 어떡해요? 이렇게 했는데 음, 저는 음, 구리가 좋아요. 모르겠어요. 음, 제가 하도 그리니까 이제 제 친구들은 제 강아지도 아닌데 너무 자주 그린다고 뭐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뭐 큰일 났다. 일어난 것 같아서 안 되겠어요. 조용히 말해야겠어요. 그리기만 해야 되나? 큰일이네. 안 되겠다. 제가 다른 데서 켤게요. 잠시만요. 다시 올게요.